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신약 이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펼쳐보세요. 노트에 또 기록하시고 노트에 딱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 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자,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말씀의 주제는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입니다. 말씀의 주제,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 말씀 본문의 뜻이 무엇이냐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였습니다. 섰다, 넘어질까 조심하라입니다. 뭐가 섰다는 것이겠습니까? 자기가 일어섰다라는 뜻이 아니라 아, 좋은 일이 생겼다. 일이 잘 되고 있다. 축복을 받았다. 그리고 구원을 받았다. 내가 이제 믿음을 세웠다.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지 못하다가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어떠한 뜻을 이뤘을 때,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뜻을 이뤘을 때 조심하라는 뜻입니다. 핸드폰을 샀다. 컴퓨터를 샀다. 자전거를 샀다. 좋은 옷을 샀다. 마냥 기뻐할 것이 아니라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부터는 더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더 조심해야 됩니다. 왜? 예수님과 헤어질 수 있으니까. 예수님과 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다 보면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습니다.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도 나고 너무너무 슬픈 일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포기하지 말라 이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 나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럴 때 꼭 하나님은 또 좋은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라 하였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었을까? 한번 맞춰보세요. 예수님 시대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무엇을 조심해야 될까? 예수님을 믿다가 예수님을 안 믿게 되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왜? 그 당시에는 핍박이 많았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했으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죄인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이다. 아주 못된 사람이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하면 모두 다 죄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쁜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을 듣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마라. 조심하고 또 조심해라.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제부터는 조심해라. 정말 조심해야 된다. 예수님을 욕하고 악평하는 사람은 만나지 마라. 예수님에 대해서 안 좋게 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멀리하라. 가까이 하지 마라. 라는 말씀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살다 보면 못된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못된 친구들은 가까이 하면 아니 됩니다. 멀리해야 됩니다. 학교 선생님을 막 욕하고 친구들 함부로 욕하고 여러분에게 함부로 욕하고 청소년인데 술 먹고 담배 피고 내 여자 이야기하고 이런 친구들은 멀리해야 됩니다. 민기야, 알겠지? 그런 친구는 가까이 하면 안 돼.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차 조심해야 됩니다. 횡단보도 건널 때 조심해야 됩니다. 파란불이 바뀌었다고 해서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원래는 파란불이 바뀌면 걸어가면 되잖아. 그러나 한 번 더 쳐다봐야 합니다. 왜? 오토바이가 달려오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배달하는 사람들 막 달려옵니다. 자전거도 달려오고 오토바이도 달려오고 또 음주운전, 술 먹고 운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딪히면 큰일 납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 말로 되지 않습니다. 이미 팔다리가 부러질 수가 있고 기절해서 병원에 실려갈 수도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신호등이 딱 바뀌었다 그러면 파란불이라 할지라도 오른쪽 왼쪽 꼭 쳐다보고 건너야 합니다. 아시겠죠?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 조심해야 됩니다. 민기, 성현이, 성민이, 박진, 박한 말 조심해야 됩니다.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말 때문에 속상한 일 있지 않습니까? 말 때문에 화가 나고 속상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그죠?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말을 함부로 하면 상대방이 그렇게 속상해 하는 것입니다. 특히 부모님한테 말 함부로 하면 아니 됩니다. 여러분들은 늘 부모님한테 도움을 받기 때문에, 보호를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부모님에게 함부로 짜증을 내서는 아니 됩니다. 아시겠죠? 반찬 투정해도 안 되고 용돈 투정해도 아니 됩니다. <clears throat> 열심히 여러분들 열심히 살아가면 나중에 또 맛있는 것도 해주고 그리고 용돈도 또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항상 말 조심해야 됩니다. 좋은 말을 하시길 바랍니다. 짜증난다고 해서 짜증내지 말고 화난다고 해서 욕하고 함부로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아시겠죠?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조심하는 사람과 조심하지 않는 사람은 축복이 달라진다. 조심하는 사람과 조심하지 않는 사람은 축복이 달라진다. 조심할 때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을 수가 있다. 아시겠습니까? 이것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예수님 시대 때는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 시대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잡아가니까 욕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쫓겨납니다. 마을에서 쫓아내버립니다. 그리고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어쩔 때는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호랑이 밥이 되기도 하고 두들겨 맞다가 죽기도 하고 너무너무 무서운 시대였습니다. 마치 북한이 쳐들어왔을 때 천구백오십 년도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나이, 어린 나이, 학생들도 많이 죽었습니다. 그러한 시대와 같았습니다. 무시무시한 시대였습니다. 우리는 너무 좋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좋은 말을 해야 되고 하나님 정말 잘 믿어야 됩니다. 옛날에 아주 무서운 시대에도 예수님을 잘 믿었는데 예수님이 믿는 하나님을 여러분 잘 믿었는데 여러분들도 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믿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었을까? 어떤 마음으로 믿었을까? 그것을 여러분들이 매주 매주마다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어우 학교 안 가니까 좋아. 그지? 여러분들 학교 안 가니까 너무 좋아하더만. 코로나 조심해야 되죠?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학교 갈 때 마스크 쓰고 가잖아. 코로나를 조심할 때 말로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됩니까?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학교 생활을 해야 됩니다. 밖에 나가더라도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쓰고 다녀야 코로나가, 코로나에 걸리지 않습니다. 코로나가 비껴갈 것입니다. 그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것은 예배를 드리면 사단들이 여러분들을 해하지 못합니다. 마스크 쓴 사람과 쓰지 않는 사람 어떻습니까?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마스크 안 쓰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백 퍼센트 코로나 걸립니다. 그러나 마스크를 착용하면 코로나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마스크가 중요합니다. 그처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단들이 여러분들을 해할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천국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어릴 적부터 하나님을 꼭 믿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꼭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나중에 정말 많은 축복을, 많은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 여러분, 오늘부터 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밖에 나가면 무조건 차 조심하여요. 아시겠죠? 차 조심해야 됩니다. 횡단보도 건널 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전거 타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너무 빨리 달리지 말고, 급하게 달리지 말고 천천히 조심해서 자전거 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 조심해야 됩니다. 알겠죠? 오늘부터 여러분들 화난다고 해서 무조건 짜증내고 욕하지 말고 동생한테, 그리고 오빠한테, 형한테, 누나한테 말 조심해야 됩니다. 친구들에게도 말 조심하고 좋은 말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청소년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 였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민기, 박진, 박한, 성민이, 성현이 이 아이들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는 청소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꼭 조심하고 조심해서 사고가 다 비껴가길 원합니다. 코로나 절대 걸리지 않고, 교통사고 절대 나지 않고, 불의의 사고 절대 나서는 안 되, 안, 아니 됩니다. 건강하게, 아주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성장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좋은 말을 하는 청소년이 될 수 있도록, 나쁜 말 하는 나쁜 청소년이 아니라 좋은 말을 하는 좋은 청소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청소년 여러분, 예배 끝났습니다. 노트 필기 잘 해서 예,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